안녕하세요. 아이티 테크 리뷰 채널 아이씨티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요청해주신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듀얼심이죠. eSIM의 개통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eSIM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eSIM은 유심카드와 다르게 이제 심슬롯이나 심카드가 따로 필요가 없고요. 스마트폰 내부에 장착되어 있는 디지털 카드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듀얼심 서비스를 제공해서 유심카드랑 또 별개로 eSIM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심을 따로 개통을 해서 다른 번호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개인정보가 정말 중요한 시대에 이런 듀얼심 서비스, eSIM 서비스가 활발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요청해 주시기는 했지만 eSIM 서비스에 대해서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우리나라에서는 티플러스라는 알뜰 통신사에서밖에 이 eSIM 서비스를 제공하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티플러스라는 페이지를 들어가셔야 되고요. 맨 위에 보면 eSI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뭐 가이드도 이렇게 친절하게 나타나 있죠. 그래서 여기서 eSIM 가입을 누르면 eSIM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듀얼심이다 보니까 메인 번호와 보조 번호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메인이랑 업무용 이렇게 나눠서 보고 있는데 내 개인정보의 노출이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eSIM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더 상세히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순서는 이렇게 상품 선택, 뭐 개통, 이메일 수신 이런 식으로 되는데 eSIM이 꽤 인기를 끌고 있어서 저도 이제 하루 이틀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메일을 발송받기까지. 일단 요 진행을 해보면 이용 가능 단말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듀얼심을 제공하는 아이폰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용 가능한지 아닌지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eSIM 후불 가입 누르시고요. 통신사는 에스케이밖에 안 돼요. 신규 가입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번호를 추가적으로 만들어내는 거고요. 번호 이동 같은 경우에는 원래 쓰고 있던 번호를 가지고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듀얼심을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리고 심 종류까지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약정은 없어요. 약정 없고 뭐 제휴카드 있으면 제휴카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요금제가 나타나 있습니다. 추천 요금제가 나와 있어서 원하시는 데이터만큼 사용하시면 되는데 메인 번호와 듀얼 그 보조 번호로 따로 사용하실 분들은 이천구백 원짜리 요금제를 사용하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이걸로 거의 주로 사용하진 않기 때문에 큰 데이터나 통화량 이런 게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천구백 원짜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금제를 선택하시고요. 빠른 개통 신청을 누릅니다.
빠른 개통 신청. 그래서 여기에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는데요. 아이폰에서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esim 서비스 이용 가능 모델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요거를 받아가지고 일단 순서는 이렇게 돼요. 약관 동의를 해주시고 약관 동의 다 해주시고요. 신청서 작성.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 정보에 해당하는 부분이라서 본인 인증해주시고 가입자 정보 입력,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다 입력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다 입력하고 나면 여기서 신청서 작성만 딱 하시면 이제 거의 완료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메일로 이렇게 큐알코드가 오게 됩니다. 이제 이메일에서 발송까지 끝이 나셨다면 여기서 카메라를 딱 열거나 코드를 딱 열면은 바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cellular 요금제 설치라고 나오고요. 기본적인 설정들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업무용으로 쓸 거냐 메인으로 쓸 거냐 이런 두 가지 번호 중에 선택을 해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해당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메인이랑 보조로 선택했던 부분 말고는 다시 한 번 더 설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설정에 들어가서 cellular에 들어가 주시고요. 딱 보면 여기 cellular 요금제가 두 개가 떠 있죠. 기본 음성 회선, 전화에 주로 사용할 번호는 뭘로 하겠냐 하는 부분이라서 여기에서는 저는 메인으로 선택해놨고요. 앱을 사용하는 데이터도 회선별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메인이랑 업무용이랑만 구분을 딱 하시면은 그 뒤에 별로 크게 설정하실 필요는 없으니까요. 신청서만 딱 작성하고 이천구백 원에 듀얼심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라서, 그리고 큐알코드도 바로 이메일로 전송이 돼서 요거 카메라로 딱 찍기만 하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듀얼심을 사용하게 되면 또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화면을 내린다고 하면 위에 업무용과 메인용이 떠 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cellular 데이터를 사용하는 게 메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의 데이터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듀얼심 적용이 끝이 난 겁니다. 제가 개통하는, 설정하는 거를 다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거기서부터는 녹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녹화를 하지는 못했고요. 오늘은 이렇게 eSIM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요청해 주신 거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평소에 듀얼심, 음, 생소한 단어기는 해도 내 폰 번호가 노출되는 게 걱정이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듀얼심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이 안드로이드는 아직까지는 안 되고 있어서, 그리고 지정된 기종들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아쉽긴 하네요. 다음 영상도 요청해주신 내용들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